짠! 여러분 안녕! 다시 돌아왔어요. 이번 시간에도 두 번째 시간에는 뭐 한다고 했었지요?
리듬 활동이요.
맞아요. 리듬 활동과 함께 시작해 볼게요.
네.
월요일에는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두 번씩 했고요. 어제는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한 번씩 하는 걸로 해봤어요.
맞아요. 오늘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동작이 좀 많거든요. 그렇지만 겁내지 마세요. 선생님이 차근차근 알려줄게요. 먼저 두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해보세요. 나란히 해보세요. 네. <laughs> 그럼 이렇게 해도 되고요. 뭐 괜찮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오른손, 뭐, 그 어떤 손이든 상관없지만 항상 리듬 활동할 때는 오른손으로 시작하는 게 좋답니다. 그래서 오른손으로 먼저 시작할게요. 오른손으로 왼쪽 팔을 여덟 번 두드릴 거예요. 그런데 두드릴 때 여덟 번 세려, 세려다 보면 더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노래에 맞춰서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잘했어요. 그 다음에 반대편 할게요. 시작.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아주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여덟 번 했으니까 이번에는 네 번 할 거예요. 그 반 네 번. 시작. 네무라. 그 다음 반대편. 시작. 퍼져라. 잘했어요. 그 다음에 몇 번일까요? 두 번입니다. 다음 번은 시작. 멀리 멀리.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한 번. 시작. 퍼져 라 할 때 박수를 칠 거예요. 시작. 라. 네. 그 다음 옆에 어, 마지막 동작은 옆에 사람하고 박수입니다. 근데 한번 노래에 맞춰볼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아주 천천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네무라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자, 어, 잘했어요.
선생님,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한테.
오늘 안 된다고 속상해 안 해도 돼요. 선생님도 처음에 한두 번 가지고는 어림없어요. 한 열 번 이상은 해봐야 조금 아, 알겠구나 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뭐 걱정할 필요 없이 연, 연습만 한다면 여러분이 해낼 거라고 선생님은 믿어요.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할 수 있다.
도전! 그럼 노래와 함께 시작해 볼게요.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맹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질러 주어라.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맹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질러 주어라. 사진을 보면서 우리 바른 자세로 인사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바르고 단정한 옷차림을 갖추고 약 십오 도 정도, 십오 도가 어렵죠? 고개를 살짝 숙이면 됩니다.
손을 가지런히 해서 몸에 자연스럽게 붙입니다.
발꿈치는 붙이고 앞쪽은 사십오 도로 약간 벌립니다.
공수 인사는 두 손을 가지런히 모아 배꼽에 대고 인사하면 됩니다.
진지한 태도와 밝은 표정으로 인사를 합니다.
무엇보다 인사를 할 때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정중하고 자연스럽게 하세요.
얼굴 표정은 밝게,
몸가짐은 단정하게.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그런 마음으로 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바른 자세로 인사하기를 연습해 보세요. 일 단계, 웃는 얼굴로 상대방의 눈 보기. 이 단계, 상황에 맞는 인사말하기. 선생님을 만나면,
안녕하세요.
친구를 만나면 라고 인사말을 해야겠죠.
안녕.
삼 단계, 허리를 굽히고. 사 단계, 상체를 위에 몸을 들 때는 숙일 때보다 천천히 들어주면 돼요. 오 단계, 웃는 얼굴로 상대방의 얼굴을 보면서 하는 거예요, 인사는. 이번에는 상황과 대상에 알맞은 인사말을 익혀볼 거예요. 상황에 따라 여러분도 같이 인사말을 해주세요.
첫 번째 그림을 보세요. 여러분, 학교에 갈 때 부모님께 한번 인사해 보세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두 번째, 교실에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인사해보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교문 앞에서 친구를 만났어요. 인사해 볼까요?
안녕. 이웃집 아주머니를 만났습니다. 인사해보세요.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아이쿠, 서둘러 가다가 친구와 부딪혔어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괜찮니? 미안해. 선생님이 선물을 주며 일 학년이 된 것을
축하합니다.
라고 했겠죠.
어머나, 헉, 친구가 넘어졌어요. 무엇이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어머, 친구가 연필을 빌려주네요. 음, 인사해보세요.
고마워. <laughs>
아, 참 잘했습니다.
선생님, 그럼 우리 간단하게 문제 내기 한번 해봐요.
좋아요.
제가 먼저 문제를 낼 테니까 알맞은 인사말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자, 급식실에 갔어요. 맛있는 급식을 먹기 전에 뭐라고 인사해야 될까요?
잘 먹겠습니다. 라고 인사할 것 같아요.
네.
부모님이 어, 계실 때 아침에 어, 학교를 가잖아요. 그러면 학교 가기 전에 부모님께 뭐라고 인사말 하죠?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잠자기 전에도 인사를 해야 돼요.
맞아요.
뭐라고 인사할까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그럼 넘어가 볼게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 가지 상황과 대상에 알맞은 인사말을 어, 잘 했을 거라 선생님이 믿고 오늘 내용, 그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말판놀이 활동지로 가족과 함께 주사위 인사 말판놀이를 해보세요.
주사위로 인사 말판놀이를 해봅시다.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첫 번째 짝과 가위바위보를 해서 순서를 정해보세요. 두 번째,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만큼 칸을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말로 칸을 움직이세요.
선생님, 집에 주사위가 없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죠?
음, 가위바위보로 한번 해보세요. 만약 주먹으로 이기면 한 칸, 가위로 이기면 두 칸, 보자기로 이기면 세 칸을 움직이면 되겠어요. 말이 놓인 자리에 그림을 보면서 그것에 알맞은 인사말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가위바위보!
오, 졌어요.
제가 이겼어요. 주먹은 한 칸으로 하기로 했죠? 그래서 첫 번째 칸에 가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칸. 아, 아침에 일어나서 부모님께 하는 인사말을 하면 되겠네요. 부모님, 안녕히 주무셨어요. 이렇게 인사말을 해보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우와!
오, 이번에는 졌어요.
세 칸 가볼게요.
<laughs> 네, 하나, 둘, 셋.
한 칸, 두 칸, 세 칸. 어?
어?
선생님, 저 이상한 거 걸렸어요.
<laughs> 어, 나 좋아하면 안 되죠? <laughs>
처음으로. 아, 온 보람이 없네요.
네. 처음으로 돌아가세요.
한 번만 더 해봐요.
한 번만 더요?
네.
네. 가위바위보!
오! <laughs> 제가 이겼어요.
네.
주먹이니까 한 칸.
음, 한 칸.
이건 아까 선생님이 하셔서 저 이미 알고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엄마, 아빠, 안녕히 주무셨어요?
도착! 와!
축하해요.
인사 말판놀이 끝!
친구들은 집에서 가족과 함께 해보세요.
네.
내일은 교통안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했어요, 여러분.
내일 또 만나요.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우리 상황과 대상에 따라 인사말을 배워봤어요. 이번에는 안녕이란 노래에 맞춰서 한번 우리 같이 불러봐요. 하나, 둘, 셋, 넷. 우리 서로 학교길에 만나면 만나면 웃는 얼굴하고 인사 나눕시다. 얘들아, 안녕.
우리가 진짜 학교에 갔다면 친구들 이름을 넣어서 부를 수 있는 노래잖아요.
맞아요.
그럼 이번에는 친구 이름을 넣어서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우리 서로 학교길에 만나면 만나면 웃는 얼굴하고 인사 나눕시다.
승준아, 아, 안녕.
가람아, 아, 안녕.
효석아, 아, 안녕.
지은아, 아, 안녕.
친구들, 안녕.